길을 걷다 유행하는 옷을 보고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라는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아니면 어릴 때 좋아했던 게 왜 또 인기지라는 궁금증 생긴 적 있으시죠? 저는 최근에 아파트라는 노래가 다시 유행해서 깜짝 놀랐어요. 이게 대체 무슨 일이냐고요? 유행은 십 년 주기로 반복된다는 이야기가 패션, 음악, 디자인, 대중문화에서 자주 나오는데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에요. 심리적, 사회적, 경제적 요인이 얽혀 있답니다. 이번 영상은 유행이 왜 이렇게 주기적으로 돌아오는지 깊이 파헤쳐 봅니다. 끝까지 들어보시면 재미있을 거예요. 댓글로 여러분 생각도 나눠주세요. 자, 시작합시다. 유행이 돌아오는 첫 번째 이유는 노스텔지어예요. 향수라고도 하죠. 사람들은 어린 시절이나 젊었을 때를 그리워합니다. 특히 이십, 삼십 대가 되면 그 시절 즐겼던 것들을 다시 찾죠. 예를 들어 화려한 색깔의 운동복이나 귀여운 머리핀을 보면 어릴 때 이거 진짜 좋아했는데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연령대는 소비시장에서 큰 돈을 쓰니까 영향력이 커요. 그래서 과거 유행이 자연스럽게 살아납니다. 심리학적으로 노스텔지어는 안정감을 줍니다. 빠르게 변하는 세상에서 익숙한 것을 찾는 건 본능이에요. 예를 들어 예전에 유행했던 경쾌한 댄스곡이 새 버전으로 나오면 추억이 떠오르죠. 그리고 부모님이 입던 셔츠가 다시 인기를 끌기도 합니다. 이건 사람들이 과거에서 위안을 얻으려는 마음 때문이에요. 두 번째 이유는 세대 교체예요. 유행을 이끄는 연령층은 십 년마다 바뀝니다. 새로운 세대가 등장하면 과거 스타일을 처음 봐요. 그러다 보니 그들은 이거 독특하고 멋지다라고 느낍니다. 예를 들어 부모님이 입던 꽃무늬 원피스가 요즘 젊은이들에게 신선하게 보이죠. 하지만 부모님은 내가 아주 옛날에 입던 건데라고 생각하며 웃을 수 있어요. 사회학적으로 각 세대는 개성을 보여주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새 것을 만들기 어렵죠. 그래서 과거 스타일을 살짝 바꿔 자신들의 느낌을 입힙니다. 예를 들어 짧은 재킷을 부드러운 천으로 다시 내놓는 식이에요. 이 과정은 유행을 새롭게 태어나게 합니다. 세 번째 이유는 디자이너와 크리에이터의 영향이에요. 이들은 어린 시절 좋아했던 것을 작품에 넣습니다. 예를 들어 디자이너가 예전에 본 반짝이 옷을 현대적으로 바꿔요. 음악가도 비슷해요. 라디오에서 들었던 드럼 소리를 새 노래에 넣죠. 패션업계에서는 새 디자인을 만드는 게 힘들어요. 시간과 돈이 많이 들고 실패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과거 스타일을 손보는 방식을 좋아합니다. 예를 들어 큰 로고 가방이 다시 나오면 소비자도 쉽게 받아들입니다. 이건 창작과 경제적 선택이 합쳐진 결과예요. 네 번째 이유는 미디어와 레트로 열풍이에요. 에스엔에스와 영상 플랫폼은 과거를 쉽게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예전에 유명했던 댄스 영상이 에스엔에스에서 화제가 되면 그 스타일이 주목받죠. 그리고 과거 배경 드라마가 인기를 끌면 그 속 헤어스타일이 유행합니다.
과거에는 복고 주기가 길었어요. 하지만 미디어가 발달하면서 짧아졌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 옛날 스타일 따라하기가 유행하면 빠르게 퍼지죠. 그래서 유행이 더 빨리 순환하는 거예요. 다섯 번째 이유는 경제적 효율성이에요. 기업은 새 유행을 만드는 것보다 과거 스타일을 꺼내는 게 안전합니다. 소비자도 익숙한 걸 좋아하죠. 예를 들어 운동화 브랜드는 예전에 인기였던 두꺼운 밑창 신발을 다시 내놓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이거 그때 그거네 하며 열광합니다. 과거의 성공을 활용하면 마케팅도 쉬워요. 전설적인 디자인의 재탄생 같은 문구로 관심을 끌죠. 특히 경제가 어려울 때는 위험을 피하려고 과거를 살립니다. 이건 비용도 줄이고 효과도 큰 선택이에요. 자, 유행이 반복되는 이유를 정리해 볼게요. 노스텔지어는 과거로 이끌고 세대 교체는 새롭게 만듭니다. 디자이너는 과거를 재해석하고 미디어는 퍼뜨리죠. 기업은 안전한 선택을 합니다. 이 모든 게 합쳐져 유행이 순환해요. 여러분도 이런 주기를 느낀 적 있죠? 부모님이 입던 스타일이 친구들 사이에서 유행하면 신기하잖아요. 유행은 과거와 현재를 잇는 다리예요. 여러분의 유행 이야기는 뭔가요? 댓글로 나눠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